안녕하십니까. 뉴스핫컷입니다. 금거북이 매관매직 의혹이 불거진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이 김건희 여사의 경복궁 경회루 비공개 방문에 동석한 것으로 보이는 사진이 공개돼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. 사진 속 김 여사는 맨발에 슬리퍼를 신고 민소매 원피스 차림이며 허리춤에 손을 올리고 짝다리를 짚은 듯한 모습입니다. 두 사람이 서 있는 장소는 평소 일반인 입장이 통제되는 국보 경회루 2층으로 추정되며 주변에는 소수의 보좌진과 경호원만이 함께하고 있습니다. 이 사진에 이목이 쏠리는 가장 큰 배경은 금거북이 매관매직 의혹 때문입니다. 현재 김 여사 관련 의혹을 수사 중인 민중기 특별검사팀은 지난 7월 김 여사 일가 요양원 압수수색 과정에서 금거북이와 함께 이 전 위원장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쓴 당선 축하 편지를 발견한 바 있습니다. 특검팀은 김 여사가 금품을 받고 이 전 위원장이 윤 전 대통령 정부 초대 국가교육위원장으로 임명되는데 관여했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. 이 전 위원장은 2023년 윤 전 대통령 부부의 종묘 비공개 방문 뒤 열린 차담회에도 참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. 더 빠르고 정확한 시사 분석을 원하신다면 뉴스핫컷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세요.